선서. 나는 대한민국 공무원으로서 헌법과 법령을 준수하고 국가를 수호하며 국민에 대한 봉사자로서의 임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십육일 행정자치부 장관 김부겸. 장관으로서 여러분들과 머리를 맞대어 토론하고 격의 없는 대화로 끊임없이 소통하며 최선의 방안을 찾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창의적으로 생각하고 상사의 눈치를 보지 않으면서 소신 있게 행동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로지 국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하는 방식에 있어서도 불필요한 관행과 형식은 과감히 탈피하여 국민이 체감하는 성과는 높이되 일과 가정이 양립되는 합리적인 조직 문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정통과 자부심을 가진 국정 운영의 중추 부서의 일원으로서 항상 긍지와 책임감을 가지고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여러분의 조국에 대한 헌신이 국민들의 마음에 따뜻하게 녹아들어서 국민 통합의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해서 일합시다.